중요한 얘기 하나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섯 시간 동안 떠들었는데 더 중요한 얘기가 있겠냐마는 하나 우리가 잊지 말으셔야 되는 게 있어요. 지에이포에서 가장 고생하시는 부분이긴 한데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신경 쓰지 않았었는데 이 오른쪽 상단부에 보시면 세모 모양의 느낌표로 아주 기분 나쁜 표시가 하나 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심상치 않죠? 이거는 뭔가 컴퓨터 쓸 때 우리가 에러가 났거나 뭔가 잘못됐을 때 뜨는 마크랑 상당히 비슷하죠. 얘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여기 뭐라고 나옵니까, 여러분? 아주 이쁘게 설명 잘할 수 있게 나왔네요. 보통 이렇게 잘 안 나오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 샘플링된 탐색 분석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리포트에 뭐라고 나왔어요? 이 보고서는 이용 가능한 데이터의 사십육 점 일 퍼센트를 기반으로 합니다. 라고 나왔어요. 이게 무슨 그지 같은 소리인가요? 분명히 지에이는 데이터를 백 퍼센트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실제 데이터의 사십육 점 일 퍼센트만 기반으로 해서 나오고 있대요. 이게 무슨 그지 같은 얘기인가요? 지에이 리포트의 한계는 딱 두 가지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하나는 뭐냐면 내가 조회하는 리포트의 데이터가 되게 많거나 기간이 되게 길게 조회해서 데이터의 조회 기간이 되게 많거나 데이터를 쪼개는 기준이 되게 많아지면, 지금 우리처럼 필터를 지금 몇 번 걸었죠? 우리? 꽤나 여러 번 걸었죠. 그런 것들이 많아지게 되면 지에이에서의 데이터를 표시해주는 기준은 정확하게 해주는 것보다 빨리 해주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지에이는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 특정 데이터를 샘플링해서 결과를 빨리 뽑아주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모, 이 기분 나쁜 세모가 떴다라고 해서 클릭해 보시면 샘플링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뭐 나누기 표시처럼 이렇게 뜨고, 샘플링이 안 돼 있으면 초록색으로 뜹니다. 백 퍼센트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렇게 떠요. 얘는 샘플링은 가끔 떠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지에이포의 데이터를 많이 쌓아놓지 않으셨을 때문에 가끔 뜨게 되는데, 더 자주 보게 되는 애는 바로 이 기준점 적용된이라는 우리가 한국말로는 해석하기도 어려운 얘가 자주 뜹니다. 기준점 적용. 이게 한국말로 읽으면 무슨 말인지도 알 수도 없고, 그렇다고 자세히 알아보기를 누르면 여기에 설명이 나오기는 하는데 얘를 보고도 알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기준점 적용됨은 보고서에서 상당히 지에이포에서 많이 만나게 됩니다. 사실은 우리가 다른 리포트, 우리 방금 봤었던 기본 리포트의 인구 통계 쪽의 데이터를 볼 때 얘가 항상 떠 있었어요. 거의. 여기도 이미 떠 있죠.
들어가 보시면 여기도 샘플링 되지 않았다라고 나오지만 얘는 떠요. 기준점이 적용돼. 그죠? 얘의 의미는 샘플링 됐다라는 의미랑 같지는 않지만 비슷해요. 완전한 데이터가 아니라는 의미예요. 완전한 데이터가 아니. 왜 이렇게 뜰까요? 여러분? 왜 이렇게 그지같이 만들어 놨죠? 왜 이렇게? 그렇죠. 비슷해요. 우리가 아까 세팅했던 것 중에 이게 하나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얘가 좋으면서 나쁘다 그랬어요. 구글 신호 데이터를 우리가 활성화해서 활성화해야지만 다른 구글 서비스에서 이용했던 데이터를 우리가 같이 제공받아서 볼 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누구 마음대로 구글은 나의 구글 가입 정보, 나의 유튜브 조회 내역, 내가 뭘 볼 줄 알고, 물론 저는 강아지랑 고양이 뭐 이런 걸 많이 보지만, 그리고 내가 뭘 깔 줄 알고, 플레이 웹스토어에서 뭘 깔 줄 알고, 이런 정보를 다 갖다 쓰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었던 개인정보 보호 이슈랑 같이 묶이면서 구글 시그널을 활성화하시면, 활성화하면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게 리포트에서 기준점이 적용됨이라는 황색, 그 주황색 삼각형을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얘기는 첫 번째는 네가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특정 사용자를 어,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아, 이거 여러분들 적어서 외우시면 안 돼요. 이건 되게 쉽게 약간 섞어서 말씀드리는 거고, 나중에 이해하실 때는 기준점 적용되고 검색해 보시면 어려운 말로 나와요. 그걸로 기억하시면 되고, 요거는 그냥 이 의미다 정도로 파악하시면 돼요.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일부 데이터를 보여주지 않을 거야. 이런 메시지를 이해하시면 돼요. 이런 메시지로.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일부 데이터라는 게 어디까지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일부 데이터가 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 강사님, 대표님이 물어봤는데 내가 기준점이 적용된 데이터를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정확한 데이터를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가 당연히 나오겠죠. 그럴 때는 여러분, 제가 우리 이종천 삼월 일로 가서 같이 가요. 이젠 종료 삼월에서 지에이포로 다시 들어가서 우린 여기서 그 옵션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만든 걸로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서 얘를 끄나요? 아니요. 얘를 끄진 않아요. 얘를 끄진 않고 우리가 조정해야 되는 건 중요합니다. 여러분 까먹으시면 안 돼요. 요 보고 아이디라고 세팅되어 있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속성 밑에 관리에 얘를 클릭하시면 우리가 보고서를 어떤 데이터 기준으로 볼지를 세팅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모두 표시를 눌러보시면 기기 기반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얘는 구글 시그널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같이 판단할 게 아니라 우리 아까 봤었던 쿠키 기반으로만 데이터를 볼 거야 라는 옵션이에요. 얘로 바꿔주시면 돼요. 바꿔주시면, 얘로 바꿔주시면 기준점이 적용되면 안 뜹니다. 기준점이 적용되면 안 뜹니다. 그런데 기준점이 얘로 이렇게 데이터를 바꿔버리면 지금 우리가 어떤 의미가 되지만 구글 시그널은 활성화되어 있지만 데이터는 쿠키 기반으로 그냥 볼 거야 이 의미예요. 지금 세팅한 게 기준점이 적용됨 없이 이 의미예요. 지금 세팅한 게. 근데 구글 시그널 데이터를 활성화, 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면 쿠키 기반으로만 볼 거야 하면 우리 구글 시그널의 장점으로 활용되는 데이터를 볼 수가 없어요. 인구 통계 데이터 지원받는 거, 뭐 성별 이런 데이터 우리는 사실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리포트의 숫자는 제대로 나와요. 잽싸게 숫자를 확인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여러분? 다시 바꿔주면 돼요. 소급 적용 다 됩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기준점이 적용된 요 데이터를 봤을 때 보고서 아이디라는 항목으로 와서 기기 기반으로 선택한 다음에 데이터를 다시 본다까지만 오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에이포 리포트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만나요. 이거를 기준점이 적용됨을 온 사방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데이터를 제대로 보시는 방법을 몰라서 고생을 조금 하시는데 우리는 사실 데이터가 없으니까 계속 녹색으로 나오겠죠. 기준점도 없고. 근데 실제 데이터 쓰시는 분들 많이 만납니다. 그래서 기준점이 적용됨이란 데이터를 메시지를 보고 우리가 제대로 보고 싶다. 보고 아이디로 들어와서 보고 아이디 옵션을 기기 기반으로 바꿔서 저장해서 본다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얘는 얘로 하시던 얘로 하시던 나중에 다 소급 적용 다 됩니다. 그냥 그때그때 바꿔서 쓰시면 돼요. 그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